자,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목동에 있는 대일고등학교 이 학년 기하 기출 문제풀이 시작했습니다. 일 번부터 그냥 바로 풀어볼게요. 자, 일 번에 보면 요거를 사로 묶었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나오겠지. 그럼 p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정답은 바로 오 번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첫 번째 포물선을 요렇게 그려보면 여기 꼭지점은 여기 영 되는 값들이지. 그럼 마이너스 사, 일이 나오는 건데 여기서 a라고 했으면 p 값은 바로 사분의 a 나오는 거지. 그럼 사분의 a만큼 오른쪽으로 가면 되는 거니까 여기 초점 좌표를 f라고 한다면 f 좌표는 플러스 사분의 a, 일 이렇게 나오는 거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쓱 그으면 여기서 이 꼭지점은 여기 영 되는 값들이니까 마이너스 이, b가 나오는 거고 마 팔이라고 쓰면 여기서 p 값은 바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그 마이너스 이만큼 아래쪽으로 떨어뜨리면 되는 거니까 초점을 f'이라고 한다면 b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다 소리지. 그럼 요것도 그냥 같다로 풀면 되겠네. 그럼 여기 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려면 여기 값이 바로 이가 나오면 되는 거니까 a 값은 팔 나오면 되는 거고 여기 값은 일이 나오면 되는 거니까 b 값은 바로 삼이 나오면 되는 거지. 그럼 두 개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에이비가 칠이라고 했는데 여기를 A라 놓고 여기를 B라 놓으면 포물선 정의에 따라서 여기 A, 여기 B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에 칠이 되는 거고. 지금 문제가 사각형 넓이를 물어봤는데 사각형은 바로 사다리꼴이지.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아, 여기 육, 육 곱하기 윗변 아랫변 두 개 더하면 에이비랑 똑같으니까 여기 칠 나오는 거지. 그럼 슥슥 계산하면 일 번 나오는 거지. 이십일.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장축 길이라고 했는데 십육이 더 크잖아. 그래서 따라서 이에이, A 값은 사니까 이에이 값은 팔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초점 좌표는 C제곱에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되는 거지. 십육 마이너스 구 하면 칠 나오는 거지. 이렇게. 따라서 정답은 삼 번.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에서 보면 초점의 좌표가 정극이라고 했고 또 다른 초점의, 초점의 좌표가 지금 결석이라고 했는데 또 다른 초점이. 그러면 이거를 내가 X축, Y축을 요렇게 설정을 한번 해보면 여기를 F라고 한다면 결국 F'이 나오는 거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요 꼬불꼬불 요거 구하라는 소리지. 자, 그러면 여기서 장축 길이가 문제에서 지금 이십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럼 B값이 바로 십이 나오는 거지. 십. 그 다음에 단축 길이는 십이라고 나와있지. 여기 십이. 그러면 A 값이 바로 육이 나오는 거지. 아, 그러면 우리 공식대로 한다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빼주면 되겠네. 그럼 백 빼기 삼십육이 나오는 거니까 육십사지. 그러면 C 값은 뿔마 팔이 나오는 거니까 여기가 영 콤마 팔, 여기는 영 콤마 팔 나오지. 그럼 거리라고 했으니까 십육 나오는 거지. 이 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은 삼십이로 나누기 하면 십육분의 x제곱, 삼십이분의 y제곱은 일이 나오는 거지. 그럼 초점을 물어봤기 때문에 초점이 여기가 더 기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되는 건데 c제곱은 그러면 십육 나오는 거지. 따라서 초점 좌표는 영 콤마 사, 그 다음에 영 콤마 사라고 했네. 이렇게 구하고, 지금 문제가 이렇게 물어봤는데, 자, 요거를 내가 그림을 대충이라도 한번 그려보면 요렇게 나오는 거지. 이게 초점이고 F prime 이렇게, 그 다음 P점 잡고 요렇게 나와 있으면 요 삼각형의 둘레 길이가 이십사라고 했는데 지금 이거 길이가 요거 영 콤마 사, 영 콤마 사니까 요 길이가 팔이 나오는 거잖아. 그럼 요거 두 개 더한 값이 비에프 더하기 비에프 prime 값이 둘레 길이가 이십사라고 했으니까 여기 십육이 나오면 되겠네. 맞지? 그러면 지금 여기 삼십이가 더 크니까 아, 여기 주축 길이는 바로 이비가 나오는 거지. 요렇게. 그럼 슥슥 지워지면 B 값은 바로 팔이 나오겠네. 자, 그러면 지금 도형의 방정식을 나타내라고 했는데, 그러면 C제곱에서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해주면 되겠네. 그럼 십육이고 요거 육십사니까 아, A제곱은 바로 사십팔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럼 B값이 팔이고 B제곱이 사십팔이니까 해당되는 거는 일 번이지, 일 번. 그 다음에 칠 번. 자, 칠 번은 양면을 팔로 나누게 하면 x제곱, y제곱은 팔이니까 플러스 일이 나온다. 오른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일이니까 주축 길이는 이비가 나오는 거고, 그럼 따라서 이가 나오겠네. 그 이가 나오는 것도 요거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초점 좌표는 요거 두 개 더하면 되는 거니까 구 나오는 거지. 그럼 C값이 뿔마 삼이 나오는 건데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바로 일 번에 해당되는 거지. 일 번. 정답은 일 번. 그 다음에 팔 번. 팔 번은 여기가 완전 제곱이 되려면 x를 감안하면 더하기 십육 해주면 되는 거고, y를 감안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해주면 되는 거겠지. 그럼 왼쪽 오른쪽이 똑같이 되려면 여기 십삼을 더해주면 되겠네. 그럼 x끼리 묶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나오는 거고, y끼리 묶어보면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십오가 오른쪽으로 넘어갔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십이 나오는 거지. 아, 그럼 십이로 나누기 하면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분의 y 더하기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 그러면 중심좌표는 여기 영, 영 되고 여기 영 되는 값이니까 디귿 당연히 맞는 말이 되는 거지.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림 그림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지. 그럼 이 주축 길이, 주축은 y축과 평행하다. 기역도 맞는 말이 되겠네. 자, 니은하고 리을은, 자, 요거를 자, 이 식은 이거를 평행이동한 거잖아. 그럼 초점을 구해보면 초점은 c제곱에 요거 두 개 더해주면 되니까 칠 나오는 거지. 그러면 아, 이게 영, 루트 칠, 영, 마이너스 루트 칠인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이게 아니라 요 위에 거잖아. 그럼 요거로 과정을 해서 평행이동을 해보면 초점 좌표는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여기 이 나오는 거고 이 나오는 거고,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칠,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 그럼 리을도 맞는 말이 되겠지, 요렇게. 그럼 니은만 해보면 되는데, 니은은 초점 사이의 거리, 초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면 이 루트 칠인데 이게 주축 길이의 세 배래. 그럼 주축 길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랑 관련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비 값은, b 값이 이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 사가 나오는 거지. 그럼 사 하면 왼쪽 오른쪽이 서로 다르지. 그럼 니은 틀렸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나오는 거지, 오 번. 자, 그 다음에 구 번. 자, 구 번은 요거를 육십삼으로 나누게 해보면 구분의 x제곱, 칠분의 y제곱은 결국 일이 나오는 거지. 일, 요렇게. 맞지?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자, 초점을 구해보면 c제곱에 요거 두 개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지. 그럼 c값이 뿔마 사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다 표시해보면 초점이 여기가 마이너스 사, 영이 되는 거고, 요 A점이 바로 초점 A가 되는 거네. 아, 초점 F가 되는 거지. 자, 그렇게 해놓고 두 개 더한 값의 최소값 물어봤는데 내가 요거를 요렇게 쓱 연결해 한번 해볼게. 연결해보면 피에프 프라임에서 피에이를 빼면 이게 주축 길이가 나오면 되는 건데, 주축 길이는 여기서 A 값이 삼이 나오는 거니까 여기는 바로 육이 나오는 거겠지. 육. 아, 그럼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지금 요거잖아, 요거. 그럼 피에이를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요거 넘기고 요거 넘겨서. 그럼 대입을 해보면 결국 요거 요렇게 되겠지. 피에프 프라임 더하기 피비에 넘기면 마이너스 육 되는 거네요. 요렇게. 그럼 이거 전체 최소값을 구하려면 요거의 최소값 구하면 되겠지. 그럼 지금 녹색의 최소값은 결국 요거 더하기 요거가 되는 거잖아. 요거 두 개 더한 값의 최소값은 결국 요렇게 딱 직선이 될 때지, 직선. 아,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여기 칠이고 여기 마이너스 사니까 자, 요렇게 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여기 십일이고 여기 사가 되는 거지, 요렇게. 그럼 백이십일, 십육이니까 여기가 루트 백삼십칠이 나오겠네. 아, 그럼 여기가 루트 백삼십칠에 해당되는 거니까 똑같은 거 찾아보면 답은 이 번이지, 이 번. 그 다음에 십 번. 자, 십 번은 x축으로 평행이동하면 타원과 만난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이걸 평행이동한 거를 적어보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되는 거고, 대입을 해서 판별식 쓰면 되는 거죠, 그냥. 이엑스제곱의 삼에다가 x제곱 이 케이엑스 더하기 케이제곱 육 요렇게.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면 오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케이 엑스에다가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은 영이 나오는 거고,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사로 나눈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 그럼 구 케이 제곱에 오에다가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요거 계산하면 되겠네. 그럼 여기가 십오 케이 제곱이고 구 케이 제곱이니까 아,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이 나오는 거고, 요 플러스 삼십 나오는 거지. 요렇게. 그럼 육 케이 제곱이 넘어가서 육으로 나누게 하면 케이 제곱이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 마이너스 루트 오부터 해가지고 루트 오 사이인데 문제가 지금 정수라고 했네. 그럼 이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값 따져보면 요렇게 나오는 거지. 따라서 다섯 개 나오는 거니까 정답은 사 번. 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일 번에 이거를 그림 그려보면, 포물선을 그림 그리면 요렇게 나오는 건데, 지금 직선이 이렇게 나와 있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육. 그럼 거리의 최소값이래. 그럼 어떻게 좀 되냐면, 이거랑 평행한 접선을 그었을 때 요 접선 위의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바로 최소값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럼 요거랑 평행한 접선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케이라 두면 되는 거고, 다시 이제 여기에 또 집중을 해보면 이 타원에서의 이게 접선이 되는 거지, 접선. 근데 우리가 기울기를 알고 있으니까 이 공식 쓰면 되겠네. 무슨 말이냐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서 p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오는 거지. 그 우리가 공식을 써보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에다가 여기 기울기 쓰고 여기 p값 쓰면 되겠지. 그럼 슥슥하면 여기 결국 이분의 일이 나오겠네. 아, 그럼 요 k값이 바로 여기가 이분의 일이 나온다 소리지. 그럼 요 직선하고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겠지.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고일 때 배운 걸로 하면 여기 위에 점을 일 영을 잡고 여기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겠네. 여기를 d라 놓고. 그럼 여기 양변에 이를 곱해서 넘겼다라고 한다면 x 더하기 이와이에 여기 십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 나오는 거지. 그럼 요거 두 개로 d를 구하면 되겠네. D는 d를 구해보면, 자, 분모는 루트 오가 나오는 거, 분자는 일 빼기 루트 십이, 아, 절대값 십이니까 루트 오분의 십일 나오겠지. 따라서 똑같은 거 찾아보면 오 번 나오겠네. 오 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십이 번은 이로 나누기 하면 어, x제곱에 이분의 y제곱은 결국 일이 나오는 거겠지. 일. 그럼 여기가 일 영이 되는 거고 여기는 영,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네. 지금 문제가 넓이가 최대값이 나온다고 했는데 이거는 고정돼 있잖아. 고정. P는 움직이는 점이고. 그럼 높이가 제일 크려면 이거랑 평행한 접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접점일 때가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가 제일 크겠지. 이렇게.
맞지? 그러면 문제가 P에서 이 접선의 방정식을 물어보고 있는데, 말 그대로 요거 두 개가 평행할 때니까 요거 기울기는 x 변화량이 일, y 변화량은 루트 이니까, 아, 그러면 기울기가 바로 루트 이라는 걸 알았네. 그럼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공식 써먹으면 되겠네. 그럼 공식을 써먹어보면 루트 이엑스에다가 뿔마에다가 그 다음에 a제곱이 여기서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일, 그 다음에 기울기 제곱하면 이 나오는 거고 b제곱이 여기 이잖아. 그럼 여기다 또 이 넣으면 되겠지. 그러면 루트 이엑스 뿔마 루트 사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 이가 나오겠네. 이. 근데 지금 눈으로 보면 그림상에서 보면 y절편이 플러스지, 플러스. 이렇게. 따라서 정답은 사 번 나오는 거지. 사 번. 그 다음에 십삼 번. 자, 십삼 번은 지금 두 이제 곡선이 지금 여기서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지. 첫 번째는 바로 뭐냐면 P점 좌표가 타원 위의 점이 되는 거니까 대입을 하면 십팔의 a제곱, 그 다음에 b제곱분의 일은 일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여기 접선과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고 했지. 그럼 타원 입장에서 보면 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삼 루트 이의 x에다가 분모는 a제곱, 그 다음 분자는 마이너스 y의 b제곱은 일이 나오는 거니까, 아, 여기서 기울기를 구해보면 타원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자, 요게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 a제곱분의 삼 루트 이 b제곱 나오는 거지, 요렇게. 그 다음에 이따 또, 또 쌍곡선 입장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해보면 구분의 삼 루트 이 x에다가 마이너스, 아, 플러스 y는 또 일이 나오는 거겠지. 그럼 여기서 아, 쌍곡선의 또 기울기를 구해보면 이게 마이너스 구분의 삼 루트 이가 나오겠네. 근데 서로 수직이라고 한다고, 수직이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두 개 곱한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되겠지. 따라서 요거 계산하면 되겠네. 그러면 삼, 삼, 구 없어지고 요거 분자만 다 묶어보면 이비 제곱 나오고 분모는 a제곱 나오는 거지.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는 거니까 일 나오겠네. 아, 그럼 따라서 요거 두 개 연립해주면 되겠지. 그럼 a제곱은 결국 이비 제곱 나오는 거고, 그럼 여기다가 요렇게 쓱 대입을 해보면, 자, 화살표는 대입하는 순서야. 그럼 열여덟의 분모는 이비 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일, 요렇게. 그럼 쓱쓱 하면 구 나오는 거니까 요거 계산하면 b제곱분의 십은 일, 아하, b제곱은 십, a제곱은 이십. 요거 두 개 더하라고 했지? 정답은 삼 번 나오네, 삼 번. 자, 이제 여기까지 마지막 문제.
자, 문제를 보니까, 문제를 보니까 지금 두 초점을 공유한다고 했네. 그러면 여기서 십삼으로 나누기 하면 x제곱 y제곱은 일 나오는 거지. 그럼 c제곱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되는 거니까 십이 나온다 소리지, 요렇게. 아, 그러면 자, 일단 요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단축 길이는 여기서 단축은 일이잖아, 일. 그러면 이비 값이니까 요거 이 나오는 거고, 그때 주축 길이랑 똑같다라고 했네. 맞지? 근데 두 초점을 지금 공유한다라고 했으니까 어, 그냥 여기는 내가 이에이라고 한번 해볼게. 이에이. 그럼 요거 두 개 같단 소리니까 A 값은 바로 일이 나오는 거겠지. 일. 요렇게. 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쌍곡선 입장에서 보면 공식이 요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 십이고 여기 일이니까 b제곱. 아, 결국 b제곱은 십일 나오겠네. 요렇게. 맞지? 그러면 지금 점근선의 방정식은 뿔마 a분의 bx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다 대입만 하면 되겠네. 그러면 a 값은 어차피 일이고 b 값은 뿔마 나오는 거지. 뿔마 루트 십일 나오는 거지. 요렇게. 따라서 정답은 이 번 나오겠네. 자, 이제 서답형 일 번, 일 번부터 바로 풀이를 해보면 지금 이거를 보고 아, P좌표가 일이니까 여기가 일 콤마 일, 준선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럼 일 콤마 영, 여기는 마이너스 일, 요렇게. 맞지? 그래놓고 지금 비에프 더하기 에이비를 물어봤는데 지금 요거 거리랑 요거 거리가 똑같지. 그럼 결국 이것 뜻은 여기서부터 해서 요 꼬불꼬불 길이를 말하는 거네. 그럼 여기가 오 콤마 영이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 거리는 육이 나오는 거겠지. 정답은 육. 그 다음에 서답형 이 번. 지금 장축과 단축의 길이가 차가 이라고 했는데 지금 그러면 이에다가 에이 마이너스 비가 바로 이가 나온다 소리가 슥슥 하면 A 빼기 B가 바로 일이 나오는 거고, 초점이 지금 루트 오라고 했는데 그럼 C제곱이 바로 A제곱 B제곱이 나오는 거고, 여기 C 값이 루트 오니까 여기가 오가 나온다 소리지. 그럼 여기다 쓱 대입을 해보면 요거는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요렇게 이게 오. 그럼 여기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아, 결국 요거 일이면 A 더하기 B가 바로 오가 나온다 소리지. 그럼 요거 두 개 연립을 해보면 아, 결국 A 값은 삼 나오고 B 값은 우리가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러면 타원의 방정식을 표준형으로 쓰면 x제곱에 여기가 구 나오는 거고 y제곱에 여기 사 나오는 거지. 사 요렇게. 맞지? 아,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지금 여기가 구라고 했으니까 옆으로 요렇게 퍼진 모양이 나오고 여기가 삼, 마 삼에 여기 이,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고, 초점은 여기가 루트, 루트 오 콤마 영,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오 콤마 영 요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요렇게 그리면 되겠네. 그 다음에 삼 번. 자, 이제 두, 두 문제 남았는데 지금 쌍곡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지금 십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A 값은 루트 십이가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주축 길이는 요거는 결국 사 루트 삼이 나오겠네. 맞지? 요게 이 루트 삼이 되는 거니까. 자, 그렇게 해놓고 지금 P점에 집중을 해가지고 주축 길이를 만들어 보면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피에프가 바로 사 루트 삼이 나오는 거고, 이제 Q에 집중을 해가지고 요걸로 또 주축 길이를 만들어 보면 큐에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이 바로 사 루트 삼이 나온다 소리지. 자, 요렇게 나와 있고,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지금 요거 물어보고 있잖아. 지금 요거 빨간색으로 내가 동그라미 친 거 요렇게. 맞지? 근데 지금 내가 파란색으로 밑줄 치는 것은 요거 두 개 합이 나와 있네. 그럼 아, 지금 요거를 근거로 해서 이 두 식을 더해버리면 되겠지. 요렇게. 그럼 두 개 더해버리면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 더하기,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더한 값이 지금 문제에서 육으로 나와 있지. 그 다음 오른쪽 두 개 더하면 팔 루트 삼이 나와 있네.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요거잖아. 그럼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 팔 루트 삼 마이너스 육이 나오는 거지. 정답은 요렇게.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문제는 지금 접점이라고 했으니까, 자, 요 점에서를, 요 점에서 엑스 원, 와이 원으로 잡아볼게. 그럼 요 점에서 이 접선의 방정식 요렇게 하나 만들어 볼게. 그럼 만들면 엑스 원 엑스에다가 팔 더하기 와이 원 와이에다가 요거 이는 일이 나오는 거지. 요렇게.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여기에다가 이 식이 지금 영 콤마 이를 지나가는 거니까 대입을 하면 영 넣고 이 넣으면 와이 원은 바로 일이 나오는 거지. 일. 요렇게. 맞지? 요렇게 나오는 거고, 두 번째는 요 점이 바로 타원 위의 점이 되는 거니, 타원 위의 점이 되는 거니까 바로 대입을 할 수가 있겠지. 요렇게. 그럼 여기 일 나오는 거네. 아, 그럼 여기다 쓱 대입을 해보면 엑스 원 제곱의 팔은 요거 일 되면 이분의 일이잖아. 그럼 오른쪽 넘어가면 요거 이분의 일 나오겠네. 그럼 쓱쓱 하면 사 나오는 거니까, 아, 엑스 원 제곱이 바로 지금 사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엑스 원이 될 수 있는 게 뿔마 이가 나오겠네. 아, 그러면 요거를 과정으로 해서 여기다 한번 대입을 해보면 결국 요렇게 나온다는 소리지. 여기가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 나온다는 소리고, 여기는 또 이 콤마 일이 나온다는 소리겠네. 맞지? 자, 그렇게 해놓고 지금 문제가 물어보는 것이 요 둘레의 길이인데, 지금 요거 길이는 결국 x좌표 길이 두 개 빼버리면 되는 거니까 요거 사 나오는 거지, 사. 맞지? 그럼 남아있는 게 빨간색으로 표시하면 요거 두 개 합을 구하면 되는 건데, 자, 참고로 이게 초점을 내가 하나 잡아보면 F'이라고 한다면 지금 요거 길이랑 요거 길이가 똑같이, 맞지? 왜냐면 타원이면 지금 이런 모양이니까 요거 Y축 대칭이 되잖아. 요 모양, 요 모양 같이. 그러니까 내가 동그라미라고 한다면 여기 동그라미 되잖아. 맞지? 그럼 둘레 길이라고 한다면 여기 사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여기 X라고 한다면 동그라미 더하기 X인데 어차피 요거 두 개는 똑, 요거랑 요거랑 똑같으니까 결국 요거 세 개의 합은 요렇게 두 개 더한 값에다가 요거 더해줘도 되지. 근데 요거 두 개 더한 값은 바로 장축 길이가 되겠네. 요렇게 되는 것은 바로 장축 길이랑 똑같이. 그럼 여기가 지금 분모가 지금 팔이니까 여기서 A 값 구하면 바로 이 루트 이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는 사 루트 이가 되겠지. 그럼 거기다 사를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요렇게 나오면 되겠네.